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의 고난에 동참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빌립보의 교우 여러분, 여러분도 아는 바와 같이 내가 복음을 전파하던 초기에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주고받는 일로 나에게 협력한 교회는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여러분은 내가 쓸 것을 몇 번 보내어 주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유럽 선교를 시작하며 처음 세운 교회인데 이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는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보면 사도 바울이 어려울 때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헌금을 보내주고 또한 바울이 도시, 바울을 도와서 사역할 사람들을 보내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았으니까 이 바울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것이 귀하고 또 감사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이 사도 바울을 도왔던 빌립보 교회는 교회로서 세워진 지 채 일 년도 못 된 개척교회였다는 겁니다. 우린 생각합니다. 그래도 신앙의 경험과 연륜이 있어야, 또 교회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야 누구를 돕고 나누고 선교하는 게 아닌가. 그런데 빌립보 교회는 복음의 불모지에 세워진 교회로 무엇을 갖춘 안정적인 교회가 못 되었습니다. 정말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러한 빌립보 교회가 누구보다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기쁨을 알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돈과 명예와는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치를 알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신앙의 연수, 경험, 돈의 많고 적음은 상관없는 겁니다. 그저 내 안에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감격을 자기도 모르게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저는 빌립보 교회를 보면서 우리 물결처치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일 년이 되지 않은 교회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성도들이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아닙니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어도 쭉 신앙생활 하지 않다가 이제 막 다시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구 개월, 십 개월 물결처치와 함께 해오면서 신앙생활의 연수, 경험, 교회의 크고 작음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성도인데 마음에 감동이 있으니까 자기 스스로 나누고 베푸는 겁니다.
물결처치가 개척교회로서 재정적으로나 인력적으로 풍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온 걸 보면 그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서로 나누고 베풀고 섬겼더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처럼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어떤 교회가 흘려보낸 교회인가? 많이 가져서 여유가 있어서 흘려보낸다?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섬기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의 아름다운 이 흘려보냄을 통해 사도 바울이 살고 더 놀라운 선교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비록 작은 섬김이지만 우리 교회의 이 흘려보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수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빌립보 교회처럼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섬김과 나눔과 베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지 채 일 년도 되지 못한 이제 시작하는 작고 미약한 교회였지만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했더니 사도 바울을 살리고 수많은 선교지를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리고 오늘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아낌없이 나누고 베풀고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물결 처치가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 조건과 이유 없이 하나님께 거저 받았사오니 우리 교회도 거저 받은 은혜와 사랑을 더 많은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곳으로 이 세상과 사람들을 향하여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작은 섬김과 나눔과 베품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수많은 생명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